안녕하세요. 스타 뉴스룸의 함예진입니다. 흑백요리사 열풍이 방송가를 비롯해 외식업계와 유통계까지 강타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가 지난달 17일에 처음 선보인 흑백요리사는 공개 직후부터 한국 넷플릭스 순위 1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은 물론 홍콩과 싱가포르, 대만 등 4개국 1위 등 해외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흑백요리사의 심사위원인 백종원은 또 다른 과제도 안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아따, 재밌네. 흥행 콘텐츠 부재로 이용자 수 감소를 겪던 넷플릭스가 모처럼 웃었는데요. 넷플릭스 월간 활성 이용자 수는 올해 1월 1,400만 명을 기록한 이후 이용자 수가 꾸준히 감소해 1,120만 명으로 줄었습니다. 하지만 흑백요리사가 공개된 9월에는 1,160만 명으로 전달 대비 4% 증가했는데요. 화제성이 정점을 찍은 10월 1일에는 일간 활성 이용자 수가 322만 명을 기록해 지난 2월 이후 처음으로 300만 명대를 회복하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효과는 1세대 셰프테이너로 불리며 연예인급 인기를 끌었던 최현석, 오세득, 박준우, 최강록 등에 이어 또 한 번 셰프테이너 시대가 열렸습니다. 흑백요리사 우승자인 나폴리 마피아와 준우승자 에드워드 리의 경우 결과가 알려지기 무섭게 tvN 예능 프로그램 유퀴즈 온더블럭에 섭외됐습니다. 이어 철가방 요리사, 요리하는 도라이 등은 백종원의 새 예능 프로에 합류했고 가수 혜리가 운영하는 유튜브에는 나폴리 마피아가 출연 소식을 알렸습니다. 방송 이후 식당 예약이 폭증하며 침체된 외식업계도 활력을 얻고 있습니다. 10월 둘째 주 흑백요리사 방송 이후 출연한 셰프들의 식당 검색량은 전주 대비 74배 상승했고 평균 예약률도 148% 증가했습니다. 무엇보다 흑백요리사를 통해 백종원은 글로벌 진출과 함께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백종원의 더본코리아는 오는 11월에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백종원의 대중적 인지도와 신뢰도가 상장을 앞둔 기업 이미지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지만 백종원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은 만큼 오너리스크가 양날의 검으로 작용할 가능성도 높다는 의견입니다. 연예계 관계자는 백종원의 유명세가 당장에는 호재로 작용할 수 있지만 사건, 사고 등 논란에 휘말리게 되면 브랜드 이미지 타격이 다른 회사보다 더욱 심각하게 작용할 수 있다며 예능이 아닌 사업가로 어떤 모습을 보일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스타 뉴스룸이었습니다.
백종원.
응? 이거 바스네, 바스.
요리하는 도라이.
에드워드 리,
저는 비빔 인간입니다.
비빔대왕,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빔.
네, 최현석,
제가 마늘을 빠뜨렸네요.
안성재.
이게 입에서 막 탈락입니다.